통일에 대해, 남북한에 대해 더 넓고 알찬 지식을 전해드립니다.
본격 통일 뽀시래기들을 위한 방송 왓수다!
통일! <laughs> 이 오두산 통일전망대에서 아주 특별한 사진전이 열리고 있어요.
맞아요.
우리가 통수다 엠씨라서 그런 건지 뭐 아니면 그냥 한국 사람이니까 누구나 그럴 수도 있겠지만 금강산 사진들 이거 가슴 뭉클합니다 보면서, 그쵸?
그러니까요. 통일왓수다에서 만났던 분들도 고향 얘기만 나오면 막 눈빛에서부터 그리움, 보고 싶음 막 이런 게 나왔었잖아요.
자, 오늘 이 전시회 덕분에 요즘 매일 북녘 땅을 보고 또 보고 해서 거의 뭐 북한 땅을 밟는 것처럼 느끼신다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잠시만요. 매일 북한에 다녀오신다고요?
네.
아, 부러운데 뭐 하는 분이지?
엄청 궁금하죠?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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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이제 이산가족 북고향 사진전 꿈엔들 리칠리아 이제 기획, 제작을 맡아가지고 이제 북녘 땅을 매일 보고 있는 현애리라고 합니다.
네. 그 오두산 전망대에는 정말 북한이 보이죠?
어, 오두산 전망대는 실제로 말 그대로 전망대이기 때문에 북한을 직접 이제 육안으로 볼 수 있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가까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 가시면은 이제 거기 이제 기획 전시실 그쪽에 이번에 고향 사진전을 새롭게 저희가 기획을 하고 제작하게 됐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이런 일에 참여하시게 된 거예요?
어느 날 통일부에서 이제 사진전을 하고 싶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어, 잠시만요. 이 통일부요?
네네.
갑자기 통일부에서 여기서 연락을 한 거야?
저도 처음에는 이제 무슨 일인지 했는데 이제 비단 사진전뿐만 아니라 사진을 이용한 이제 영상이랑 좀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획 전시를 하고 싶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어, 고향의 현재와 과거를 보여주자 그런 기획의 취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응해가지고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아하.
네. 일반 전시도 아니고 남북에 관련된 전시.
네.
아, 이거 좀 사실 좀 저 같으면 용기가 잘 안 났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맞아요.
사실 제가 <laughs> 어렸을 때 이런 종갓나 이런 소리를 듣고 자랐습니다.
네. 가만히 있어봐. 그 삼식이보다 무섭다는 종갓나 새끼?
이게 뭐예요? 왜 욕을 하고 그래요?
그 새끼 다 먹고 종종 간식도 먹는다는 그 종갓나 새끼 말하는 거지?
아, 그게 그렇게 해석되는 거예요?
아, 아니고요.
어. 네.
이게 속어긴 한데 조금 친근하게 아, 이런 종갓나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네. 아이 종갓나 이게 종갓나 이게 애미나이 뭐 이런 거 이런 거.
아, 좀 그만해요, 이제.
아, 예, 알겠습니다.
아예 참네.
죄송합니다. 이런 거 말씀.
이제 외할머니는 이제 함경, 함, 그 개성 출신이시고, 그리고 이제 친할아버지, 친할머니보다 함경북도 청진 길주 출신이세요.
네. 오.
네.
그러면 일 세대, 이 세대 이산가족 이 삼 세대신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제 할아버지한테 이제 이북에 가면은 우리 고향 있다, 우리 땅 있다 이런 소리를 듣고 자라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전시 준비하면서 확실히 아, 좀 고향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었구나. 특히 이제 황해도 같은 경우는 이 항구 도시로 굉장히 유명하고 멋있는 곳이에요. 근데 그거를 사진을 보면서 제작하는 과정에서 너무 좀 고향을 찾는 느낌으로 살아계셨다면 꼭 한번 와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전시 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이 전시 오셨던 분들의 반응이 저는 참 궁금합니다. 어땠나요?
어, 사실 이제 기획 영상에서 저희가 이산가족 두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을 했어요. 이제 오프닝 날 초대를 드렸었어요. 들어보자마자 와, 고향이다 이러면서 박수를 치시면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윤일영 할아버지 내외분들 모두 이제 이산가족 출신이시기도 하고 이제 이북에 고향이 있는 분들이다 보니까 그 사모님이랑 두 손을 꼭 잡고 오셔가지고 연세 드셨는데 천천히 한 장 한 장 다 보고 가시더라고요.
네. 네. 아, 착한 일 했다. 너 착한 일 했다. 너 착한 일 했다.
아, 좀 아픈데요?
아, 미안합니다. 아니, 근데 사진이라도 만나니 얼마나 반가우셨겠어요.
아우, 그럼요. 말도 못하죠.
그런데 사진이라던가 영상을 모아서 전시회를 열려면 그 준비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가서 뭐 찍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왜냐면 쉽지 않잖아요. 그 사진을 확보하는 게.
네. 근데 북한 사진 구하기 힘들지 않으셨어요?
어, 굉장히 수집하기가 힘들었죠. 그래서 사실 이제 국내도 그렇고 사진이 사실 아카이브를 이렇게 받기가 쉽지 않은데 좀 이번 사진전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신 분이 계세요.
네. 음. 네. 오.
네, 어, 저쪽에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사진작가 이정수입니다.
아, 예,
예,
아이고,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이십 년 동안에 육십 회를 어, 계절별로
선생님, 금강산 올라가실 때 식사하시고 가셨어요? 안 하시고 가셨어요?
현대 아산에서 제공하는 그 도시락이 있습니다. 아,
선생님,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질문 정성껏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정수 선생님 모르면은 간첩입니다. 계절별로 사진관이 돼요.
선생님 말하는 그 금강산, 금강산 찾아가자 일만 이천 뭐 그 금강산 맞죠?